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칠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오늘 울산에서도 일제히 치러집니다. 올해 울산에서는 만 삼백육십여 명의 수험생이 수능시험에 응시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일반 시험장 스물여섯 곳과 별도 시험장 한 곳, 병원 시험장 두 곳을 운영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올해도 시험장 앞 응원전은 금지됩니다. 교통수요 분산을 위해 출근 시간이 오전 열 시 이후로 조정되고 수험생 이송을 위해 시내버스는 탄력적으로 배차되며 개인 택시와 일반 택시 부제가 해제됩니다. 국보 제백사십칠 호 천전리 각석 발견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울주군이 만든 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백 개에 달하는 기념 은화가 제대로 빛을 보지 못하고 고스란히 금고에 잠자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산 낭비란 비판이 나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국보 제백사십칠 호 천전리 각석 기념은화입니다. 이 년 전 천전리 각석 발견 오십 주년을 기념해 울주군이 제작한 것으로 기념은화 한 개당 십만 원가량의 제작비가 들었습니다. 기념은화 이백 개를 제작하는 데 든 비용은 이천여만 원. 그런데 이 기념은화가 지급되지 못한 채 거의 전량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념은화 수령자는 천전리 각석 최초 발견자와 전직 울산시 고위공무원, 그리고 국시비가 투입된 사업 결과물로 문화재청과 울산시, 암각화 박물관에 제출한 은화 등 여덟 개뿐입니다. 일반인 수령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울주군은 천전리 각석 최초 발견일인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태어난 국내 거주 국민들을 대상으로 기념은화를 주겠다는 이벤트를 벌였지만 신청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울산 시민들조차 외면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제작했는 게 거의 이백 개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금고에서 잠자고 있는 천전리 각석 기념 메달권에 대해서 우리 군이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수요 예측을 완전히 잘못한 건데 그렇다고 일반 기념품처럼 나눠줄 수도 없습니다. 기념은화 한 개당 가격이 십만 원가량으로 기념품 가격이 오만 원을 넘을 수 없게 한 김영란법에 저촉되기 때문입니다.
구만 원을 상회하기 때문에 저희가 뭐 함부로 이제 관광 상품으로 이렇게 배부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의미 있게 저희가 그 천전리 각석 기념 메달을 배부하기 위해서.
천전리 각석을 널리 알리겠다는 당초 기대와 달리 기념은화는 금고 속에 쌓아둔 채 세금만 낭비한 셈이 됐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인증 사업 초기 만 명에게 지급됐던 지브롤터 은화를 제작한 업체가 무자격 업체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울주군의회 노미경 의원은 어제 열린 울주군 관광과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구봉 완등 사업 초기 지급한 지브롤터 은화 제작 업체는 애당초 은화나 기념주화를 제작할 자격이 없었고 제작 실적 서류가 미비했음에도 울주군이 육억 오천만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질타했습니다. 앞서 울주군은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인증자들에게 순은으로 만든 은화를 지급했다가 예산 낭비와 특정 업체 특혜 시비 등이 일자 은화 대신 은도금으로 된 기념주화로 변경했습니다. 국민의힘 권명호 국회의원은 어제 열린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회의에서 울산 관련 예산 이백팔십육억 원이 증액됐다고 밝혔습니다. 증액된 사업은 울산 미포산단 관련 예산 백십오억 원과 조선업 생산인력 양성사업 칠십일억 원, 울산 국가산단 지하배관 통합안전관리센터 건립 이십오억 원과 전기수소차 핵심 부품 관련 사십오억 원, 조선해양처리장 제조산업 디지털 전환 삼십억 원입니다. 조선해양처리장 제조산업 디지털 전환 등 일곱 개 사업 백십삼억 이천구백만 원은 기재부 심사에서 반영되지 않았지만 국회 상임위 과정에서 신규로 반영됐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울산시 지사는 어제 울산시청에서 대한적십자사 창립 백십칠 주년 기념 연차대회를 열었습니다. 어제 행사에서는 칠백십일 명의 봉사자가 아낌없는 나눔 실천과 봉사활동을 펼친 공로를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과 여성가족부 장관, 울산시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행사에 앞서 김남희 금화불고기 대표가 대한적십자사 고액 기부클럽에 가입했습니다. 울산시가 올해 지방세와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고액 상습 체납자 이백이십일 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지방세 체납자는 개인 백삼십 명과 법인 칠십구 곳 등 이백구 명으로 체납액은 칠십사억 원이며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고액 상습 체납자는 개인 아홉 명과 법인 세 곳 등 열두 명에 체납액은 육억 원입니다. 오천만 원 이하는 백팔십구 명, 일억 원 초과는 열세 명으로 나타났고 업종별로는 제조업이 오십 명, 부동산 마흔한 명, 건설업 스물일곱 명 순을 보였습니다. 울산시는 올해부터 명단이 공개된 체납자들의 수입 물품에 대해 압류와 매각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중구의 청년 정책을 수립하기 위한 청년정책협의회 정기회의가 지난 십오일 청년 디딤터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청년정책협의체 위원 서른 명은 예비 신혼부부 건강검진 지원과 나를 알기 위한 퍼스널 컬러 지원 등 다양한 청년 정책을 발표하며 실효성 있는 정책을 수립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제안된 청년 정책은 오는 십이월 말 청년정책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교육교부금법 개정 추진과 관련해 울산을 비롯해 각 시도교육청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노옥희 울산시 교육감이 이슈인뉴스에 출연해 교부금 개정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노옥희 울산교육감이 국회에 올라가서 기자회견을 갖고 정부가 지방교육재정 교부금 제도를 바꾸려고 하는데 이건 절대 안 된다. 적극 반대하는 입장을 밝히고 내려와서 지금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 교육 문제라서 자세히 좀 들어보겠습니다. 뉴스 시간에 출연하는 건 처음입니다. 네.
네.
어, 노교육감께서 전국 십칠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첫 번째로 기자회견을 하셨는데 그만큼 이게 절박한 문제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개정이 사실 우리 아이들 미래와 연관이 되어 있고, 또 저는 교육감으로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우리 아이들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해 당사자인 학부모님들이 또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기자회견을 해서 밝히게 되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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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가요, 세금을 많이 걷어들여서 돈이 쌓여있는 마당에 당연히 우리 아이들 교육에 들어가는 교부금도 연동해서 늘어나는 게 당연하지만 이제 저출산으로 학생들이 줄어드니까 교부금을 줄인다고 하는 게 이제 교육부의 설명인데 이걸 납득할 수 없다는 얘기죠.
네, 사실 이 년간 세금이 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금이 늘면 교육 예산만 는 게 아니고 뭐 보건, 복지, 뭐 문화 예산이 다 늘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예산이 늘어서 어, 준, 줄인다는 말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교육만 줄이겠다고 하고 있어서 문제고, 사실은 학생 수가 준다고 해도 예산과 관련해서는 학교 수나 또 학급 수, 교원 수는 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예산이 그렇게 줄어들지 않고 있고요.
예. 아,
또 교육 예산은 특징이 이제 인건비가 제일 많이 차지하고 또 학교 전출금이 이제 차지하는 비용이 두 개 합쳐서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음, 아하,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제 학생 수가 준다고 해서 전체 예산이 줄지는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음, 그렇군요. 예. 현재 추진되고 있는 교부금 개정안이 통과되면 바로 이제 내년부터 전국적으로 얼마? 삼조 원?
아니요, 지금 예, 삼조 원을 줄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줄어들, 줄겠다.
예.
그러면 울산교육청은 얼마나 줄어들게 되고 어떤 피해가 예상됩니까?
울산은 아마 대충 추계해 보면 한 육백억에서 칠백억 사이 매년 예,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우리가 아직도 과밀학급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이구. 예.
과밀학급을 해소해야 되고, 아직도 뭐 석면이 있는 학교 내진 보강도 해야 되고, 또 뭐 화장실부터 시작해서 어, 시설이 열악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고쳐야 되고, 특히 어, 지금은 디지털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미래 교육 수요, 수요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코로나 이후에 또 학생들 맞춤형 교육을 해야 되는 이런 시점에 예산을 줄이면 안 되고, 그걸 우리가 추계를 해봤습니다.
예.
앞으로 얼마나 더 필요할지 미래 교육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 위해서 추계해보니까 내년부터 삼 년간 울산에는 약 일조 팔천팔백구십칠억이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예산을 줄이면 어, 사실 초중등 교육이 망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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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예. 예. 기자회견 하시면서요. 어, 교육 교부금 개편을 추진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과제인 국가교육 책임제 정면으로 배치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예, 윤석열 정부가 이제 국정과제 백이십 가지를 발표했거든요. 그중에 팔십사 번째가 국가교육 책임제입니다.
음, 네.
국가교육 책임제가 뭐냐면은 계층과 지역 간의 그런 어떤 학력 격차가 인생의 기회 격차 그리고 소득 격차로 이어지면은 굉장히 심각하다.
예. 음.
그래서 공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주장한 거와 이제 지금 교육 재정을 줄이겠다는 건 서로 이제 배치가 되는 거죠.
안 맞아.
그래서 국가교육 책임제가 이제 실현이 되려 그러면 지금 고등학교까지는 거의 의무적으로 다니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도 고등학교까지는 무상교육이 다 돼야 되는데 실제로 많은 걸 지원하고 있지만 사립유치원이 아직 무상교육이 안 되고 있고, 그다음에 초등학교 지금 뭐 급식비나 이런 걸 이제 지원하고 있지만 안 되고 있는 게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체험학습비, 예, 그다음에 방과 후 교육경비가 지원이 안 되고 있고 앨범비라든지, 그리고 또 수학여행비 같은 경우도 전액이 지원이 안 되고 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고등학교까지는 완전 무상교육이 이루어지려 그러면 아직까지도 많은 교육 예산이 필요하다.
예. 예.
그래서 국가교육 책임제라는 그 국정과제를 실현하기 위해서도 어, 교육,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이 개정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음. 예. 예. 근데요, 교육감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시도교육청 예산이 남아돌아서 기금을 쌓아놓고 있다. 이런 얘기, 택도 없는 소리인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지금 이제 기금이 있거든요.
예.
예, 기금, 우리가 교육 지금 예산이 어떻게 편성되냐 하면 사실 우리 자체적인 예산은 없습니다.
예. 음.
이제 국세와 지방세와 연동돼 가지고 그 세금이 많아지면 교육 예산도 많아지고 세금이 줄어들면 교육 예산도 줄어들게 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해에 만약에 세금이 줄어든다면 교육 예산이 줄잖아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지출은 일률, 계속 일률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걸 조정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이라고 해서 그게 어떤 데 세금이 줄어들면 그 기금을 가지고 모자라는 부분을 충당하기 위해서 기금을 마련하고 있고, 또 사실 뭐 과밀학급 해소라든지 미래교육 관련한 예산을 이제 집중적으로 학교 하나 지으려면 사백억, 오백억이 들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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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교육시설 환경 개선 기금을 마련해 가지고 예산에 문제가 생길 때 그 기금을 가지고 안정화해 나가겠다는 차원에서 있기 때문에 그동안은 사실 우리도 굉장히 빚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작년에 이제 조금 세수도 늘고 해서 겨우 원금까지 갚았기 때문에 앞으로 또 세수가 어, 사실 뭐 안 좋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경제 여건이 안 좋으면 또 세수가 줄고 그럼 교육 예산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 가지고 지금 기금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지 남아 돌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대답이 중복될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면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개편을 하더라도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대학이 이제 어렵다고 사실 초중등 교육 예산을 대학으로 넘기겠다고 하니까 그럼 대학 예산은 어떻게 마련할 건지 하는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논의가 돼야 되는 거지 지금 유초중등 그 교육 예산을 그런 논의 없이 또 국민적인 합의도 없이 그걸 떼가지고 대학으로 넘기겠다 하는 거는 그나마 자리 잡아가고 있는 유초중등 교육을 어, 오히려 황폐화시키는 거다.
예. 음. 예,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논의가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대안으로는 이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이 유초중등에 관한 예산이라면은 대학은 고등교육재정교부금법을 신설해서 대학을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저희들이 내놓은 대안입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뭐 시간은 다 됐습니다만 대학 입학 수능 시험도 있고 시민들이 이제 교육감님의 업무 능력을 많이 성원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드리고 마치죠.
그동안 준비했던 것만큼 잘 준비해서 안전하게 건강하게 수능 잘 치렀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 예산을 줄여서 대학으로 넘긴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음. 예. 예.
저는 사실 유초중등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교육감으로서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지켜야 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 시민들께서 좀 많이 도와주셔서 우리 아이들 미래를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네.
예, 관심도 갖고 동참도 해달라 이런 말씀, 어, 매우 중요한 교육 현안을 노옥희 울산 교육감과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스케이지오센트릭 울산 공장 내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열분해 공장이 들어섭니다. 에스케이지오센트릭은 어제 서울 광진구 워커힐 호텔에서 영국의 플라스틱 에너지와 울산 리사이클 클러스터 부지 내 열분해 공장 설립을 위한 주요 조건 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에스케이지오센트릭 울산 리사이클 클러스터 부지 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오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아시아 최대인 연간 육만 육천 톤 규모의 열분해 공장이 건립되고 연간 십만 톤 규모의 열분해유 후처리 공장도 함께 조성됩니다. 유니스트와 삼성 에스디아이가 배터리 인재 양성을 위해 석사 과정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유니스트는 내년부터 에너지화학공학과와 기계공학과, 전기전자공학과에서 이배터리 트랙 과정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배터리 과정에 선발된 학생들의 등록금과 장학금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액 지원하고 석사 학위 과정을 마친 학생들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채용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대설과 한파 등 겨울철 자연재난 대응체제에 본격적으로 돌입합니다. 울산시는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를 겨울철 자연재난 대비 기간으로 정하고 이십사 시간 상황관리 체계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서른세 개 부서와 유관기관 등이 협업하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해 겨울철 발생하는 각종 자연재난 상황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울산시가 올 하반기 보조금 사업에 대한 감사를 실시해 보조금 정산을 부적정하게 했거나 강사수당을 과다하게 집행하는 등 스물두 건의 규정 위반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이번 감사에서 보조금 사업자가 통장에서 돈을 일괄 인출한 뒤 사후 정산하는 등 관련 규정을 위반했는데도 보조금을 적정하게 사용했다고 정산보고를 완료한 사실이 적발됐고 강의 일지가 부적정하게 작성됐는데도 강사 수당을 전액 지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울산시는 스물두 건 가운데 열네 건은 시정, 여덟 건은 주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울산문화재단이 오는 이십일일까지 울산공항 이 층에서 청년 울산을 그리다 전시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울산 청년문화기획가 아홉 명이 울산을 소재로 제작한 영상물과 쓰리디 아트 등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됩니다. 이번 전시는 울산문화재단이 지역의 청년문화기획가를 발굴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 중인 울산 청년문화기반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북구청은 한 달 동안 학교 주변과 번화가 등에서 청소년 유해업소에 대한 민관경 합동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수능 전후 긴장감에서 해방된 청소년들의 음주와 흡연 등 일탈 행위에 대비해 청소년 유해업소 업주와 주민들의 청소년 보호 의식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점검반은 북구청과 경찰공무원 여덟 개 동 청소년 지도협의회와 청소년 유해 환경감시단 등으로 구성됐으며 위반 사항이 적발된 업소에 대해 행정조치를 내릴 방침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